어제 조깅을 44분 뛰었던가? 44분 8km를 뛰었죠. 그래서 굉장히 체중 감량이 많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카레밥을 좀 많이 먹긴 했는데, 자, 아, 설렜다. 82에서 점점 올라가 버리네. 오케이. 83.4. 확실히 조깅을 뛴 다음 날은 체중이 진짜 확 내려가요. 물론 오늘 제가 커피도 좀 적게 마셨고, 커피도 어쨌든 수분이다 보니까 나갔던 수분이 다시 보충이 되죠. 그래서 많이 마시고 이제 방광이 차 있는 만큼 무게는 좀 더 나갈 거예요. 근데 오늘은 진짜 먹은 게 제가 아침에 앞에 나왔듯이 카레밥을 먹었고, 계란 2개랑 토마토 2개, 짭짜리 토마토 그거 2개밖에 안 먹어서 거의 뭐 위도 좀 많이 비어 있을 거예요. 비어 있을 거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주 역할, 주요 임무, 주요 업무라고 해야 되겠다. 현재 제 주요 임무는 똥 만들기입니다. 똥 싸는 기계이기 때문에, 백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금 정확한 직업이 지금 똥 만드는 기계예요. 그래서 오늘 좀 태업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방금 이제 운동을 하려고 마음 먹은 지 벌써 30분 넘게 지나버렸는데, 운동해야지 하고 나서 뭔가 감이 이상해서 보니까 오늘 또 모닝똥 루틴을 빼먹었더라고요. 업무 태만을 하는 바람에 방금 변을 보고 와서 <laughs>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근데? 어쨌든 변을 매일 꾸준히 잘 본다는 거는 또 굉장한 축복이에요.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좀 변은 매일 잘 보는 편인데, 근데 숙변이 있거나 잔변이 좀 남는지 가스가 좀 많이 찼었어요. 근데 지금은 적게 먹기도 하고, 그리고 탄산을 안 먹은 지 좀 엄청 오래돼서 그래서 그런가? 요즘에는 좀 아무래도 좀 가스 차는 게 좀 덜 하더라고요. 지금 이 오존층의 보호를 위해서 제가 메탄가스 배출도 지금 줄이고 있고, 오늘 뭐 어쨌든 83.4, 좀 있으면은 82도 될 것 같아요. 뭐 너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운동을 좀 꾸준히 해주는 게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운동을 지금 제가 한동안 푸시업만 딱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좀 확실히 변화가 더디었는데, 운동량을 조금 늘리니까 확실히 좀 잘 되네요, 다이어트가. 그리고 오늘의 아무 말, 그 유턴할 때 사실 뭐 한문철 씨가 이건 얘기해야 되는데, 뭐 한문철의 블랙박스에서 맨인 블랙인가? 맨인 블랙박스인가? 그 지금 도로교통에 관해서는 제일 권위자시죠. 그래서 좀 그런 얘기를 좀 더 자주 많이 해주시고 노출시켜주면 좋겠는데, 특히 하나, 유턴 차선에서 보통 유턴 차선은 이렇게 독립 차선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 차선에 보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차선이 이제 황색 이중 실선이 이렇게 요만큼 있고 요만큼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유턴이 가능한 구간, 이런 경우에는 뭐 정지선이 여기 있다고 해도 여기까지 갈 수가 없죠. 여기 서서 돌리는 게 뭐 현행법상 그게 맞긴 맞아요. 근데 유턴이 된다면 사실 이 선도 필요는 하지만 여기서 돌려야 원활한 구간이 있어요. 이제 거기 유턴이 많거나 해서 이제 이 독립차선이 이만큼 있으면 차가 들어차고 들어차서 뒤에는 이렇게 한 차선을 걸치고 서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런 곳에는 유턴 차선을 좀 더 늘려주던지 아니면 앞으로 좀 더 붙게끔 이렇게 해주던지 하면 좋겠고, 근데 그거보다 그 이전에 지금 상황에서도 이제 좀 다들 지켜주셔야 되는 게, 정지했을 때 이 간격이, 앞차 간격이 좀 너무 먼 경우가 있어요. 특히 유턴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이렇게 앞차가 이렇게 해서 정지를 했어. 정지하고 내가 왔으면 이렇게 돌리려니까 너무 붙이니까 못 돌리는 거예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이 차가 먼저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고 이 차가 가서 돌아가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뒷차가 먼저 돌고 싶은 거예요. 여기 서 있다가 들어와서 띡 그리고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위험한 경우가 제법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제가 지금 뭐 구독자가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라서 의미 없는 지금 뭐 말일 수도 있어요. 행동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유턴하는 차들이 이렇게 뒤에 이제 백미러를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백미러만 보면, 사이드미러를 보면 차가 제법 많이 붙었네, 이렇게 들어오다가 걸쳤네, 못 들어오고 있네 하면 좀 더 당겨주던지 아니면 애초에 좀 더 당겨주는 게 좀 좋지 않나, 그런 문화가 좀 더 이렇게 확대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만 더, 유턴할 때 그 우회전 차선하고 항상 좀 걸리더라고요. 신호를 받고 좌회전 신호에 맞춰서 이렇게 도는데, 이제 그런 경우 있죠. 횡단보도 신호시 유턴 가능. 뭐 돌고 있는데 우회전이 이제 사람 없다고 그냥 돌아 들어와서 그냥 맞고 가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이 차는 이 신호 안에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차가 우선이에요. 신호를 받고 가는 거기도 하고, 우회전은 거의 최하위에 있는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이제 정면에서 이렇게 정면에 있는 좌회전 차량이랑 이렇게 막 부딪히려고 하고, 유턴하는 차량이랑 부딪히려고 하고, 이런 경우는 사실 좀 잘못됐거든요. 그런 거를 운전 연수를 따로 받지 않아도 이제 기본적인 통행 우선순위나 그 다음에 뭐 또 예로 들 만한 게 뭐가 있지, 뭐 어떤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 좀 그런 거를 좀 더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유턴할 때 조금 차량 간격을, 앞 차량 간격을 좀 줄여야 되는 구간들이 있으니까 그런 곳에서는 조금 신경 써주시는 거, 그리고 우회전 하실 때 우회전이 거의 최하위 우선순위에 있다는 거. 우회전 밑에 딱 하나 있을걸요. 우회전보다 더 아래 있는 통행 순위가, 우선순위가 비보호 유턴할 때, 그냥 유턴 가능 지역에서 아무 때나 유턴할 때, 그거는 유턴은 그냥 기본이 비보호거든요. 기본이 비보호라서 신호가 없이 그냥 유턴 가능하게만 표시해 놓으면 제일 최하위 우선순위에 있기 때문에 항상 사고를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이 우회전이에요. 우회전은 거의 모든 상황에서 제일 하위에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회전 할 때는 항상 조심해 주는 거, 그거. 그래서 오늘의 아무 말 두 가지. 우회전 할 때 항상 양보하고 조심하자. 그 다음에 유턴을 위한 독립차선에서 앞차와 간격을 좀 더 줄이자. 요거 두 가지 조금 신경 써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자, 오늘도 한번 몸 풀고 운동하고. 항상 까먹네. 입을 털면서 몸은 딱 미리 풀어야 되는데 맨날 까먹는다. 그리고 어제 그 영상 마지막에 제가 LC 풀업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첫 번째 진짜 너무 안 됐던 그 영상이거든요. 그 뒤에 할 때는 다리를 좀 더 신경 썼는데, 진짜 금세 또 배가 뭉쳤어요. 너무 힘들어. 그리고 막 여기 이게 당기고 있는데 내려갔을 때 이 무게가 아래로 이제 그 관성으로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그 힘까지 버티려니까 막 허리가 막 뒤로 제껴지는 느낌? 그 정도로 막 힘이 엄청 들더라고요. 지금도 여기 가슴 스트레칭 하려고 이렇게 펴는데 여기가 막 당겨요. 진짜 꾸준히 해야 돼. LC 풀업 좋아. 오늘도 비가 오네요. 비가 오고 있네요. 아씨. 지금 푸시업을 하기 위한 플랭크 자세에서 코어에 좀 힘이 없다는 게 느껴져요. 정말 서운한데.
아휴. 하면서 이 개수를 그냥 그날 그날 체력에 맞게끔 계속 변화는 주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러 변화를 주려고 하는 건 아닌데 너무 힘들면 그냥 조금 했다가 조금씩 많은 세트로 하고, 좀 할만하면 적은 세트 수로 세트당 횟수를 많이 하고 이렇게 할 건데, 좀 좋다고 느껴지는 이 횟수가 30개, 30개, 40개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30개 하고 30개에서 힘이 거의 다 빠졌는데 이때 30개 더 하고 쉬지 않고 바로, 아니면 진짜 조금만 쉬어주고 10개를 더 하는 거, 그때 좀 근육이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저도 지금 푸시업만 지금 40일, 오늘 아마 40일 차던가 그런데 푸시업만 40일 했는데 가슴 볼륨이 좀 커진 게 스스로도 좀 느껴져요. 이렇게 만져보면 조금 커진 것 같아요. 매일 푸시업 하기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저는 지금 슬로건이라고 해야 되나? 테마? 슬로건? 컨셉? 어쨌든 저도 이렇게 매일 운동을 하고 있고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는 모습을 어쨌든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뭐 어떤 루트로 이렇게 제 영상을 보게 됐건 그냥 본 김에 좋댓구 해주시고 좋아요, 댓글, 구독 해주시고 이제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운동을. 뭐가 됐던 뭐 걸어 산책을 갔다 와도 좋고, 아니면 단순히 어디 계단 오르기, 등산 뭐 다 좋아요. 그리고 저처럼 이제 집에서 푸시업을 해줘도 좋고 스쿼트를 해줘도 좋아요. 그렇게 운동을 조금 이런 식으로 숨이 찰 때까지, 얼굴 시뻘개질 때까지 운동을 하시고, 그냥 스스로한테 거짓말은 못 하잖아요. 그냥 제 영상에 댓글 한번 달아보는 거예요. 저 오늘 했어요. 그 댓글 달기 위해서 한번 의무감을 가지고 운동해보는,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왜지? 오늘 좀 힘이 나는데요? 힘이 나고 뭔가 오늘 좀 이 스스로의 상태가 제가 느끼기에 좀 활기찬 상태? 뭔가 좀 굉장히 몸이 긍정적인 상태인 것 같아요. 체중은 많이 빠졌던데 왜 이렇지? 좋은데? 자, 40개. 방금 말한다고 많이 쉬어서 그런가? 아, 맞다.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고 있는 걸 아무한테도 안 알렸거든요. 그러니까 채널을 알려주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한두 사람한테만 요즘에 그냥 운동 이렇게 올리면서 다이어트 하는 거 과정을 이제 올리고는 있다 그렇게 말을 해줬는데, 채널 궁금해 하길래 아니 나 저 한 10만 명 돼서 자연스럽게 인급동으로 뜨면 보고 안 그러면 찾아서 볼 생각 하지 마라고 이제 해놨는데, 얼마 전에 제가 100명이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너무 신이 나가지고 나 100명 넘었더라 이제 그 자랑을 했는데, 축하한다면서 또 10,000원을 <laughs> 후원이래 후원. 갑자기 10,000원을 축하 선물이라면서 주는 거예요.
그쵸, 그때 뿌링클 먹은 것도 그 친구가 그 기프티콘을 준 거라서 어쨌든 그 기프티콘 뿌링클 콤보하고 그 100명 선물 받은 그걸로 그때 뿌링클하고 분모자하고 감자하고 이렇게 잘 먹었었네요. 갑자기 왜 그게 생각났지? 오케이, 자, 또 40개. 어메, 어메. 오늘의 푸쉬업 완료, 완수했습니다. 오늘의 푸시업도 성공적으로 수행했고, 이제 저는 영상은 끄고 나서 이두 요거 EZ bar curl 하고, 오늘도 어깨 이 프레스랑 그리고 레이즈 요렇게 하고, 끄기 전에 스쿼트를 좀 할까요? 스쿼트 100개 연속으로 한번 하고, 그 뒤에 영상은 끄고 제 추가 운동 조금 더 하고, 오늘 운동은 그렇게 마칠 거예요. 그러면 미리 인사드리고 저는 스쿼트 조금 더 할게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헛.